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제가 단독 입수한 뉴발란스의 신제품 정보들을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너무나 경우가 좋게, 기회가 좋게 뉴발란스 마케터분과 어, 컨택이 되어서 앞으로 뉴발란스 측에서의 다양한 정보들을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러닝화에 대한 정보를 공유해 드리지만 이제 곧 대회나 여러 가지 정보 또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자, 오늘 그래서 알려드릴 러닝화, 우선 뉴발란스 브랜드 다들 이제 알고는 계시지만 조금만 더 깊게 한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뉴발란스는 미국에서 <laughs> 가장 오래된 운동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천구백육 년에 설립이 됐어요. 엄청나게 오래됐죠. 원래 이름이 뉴발란스인데 거기에 아치 서포트 컴퍼니라는 게 붙습니다. 맨 처음 설립 이념이 말씀드린 대로 그 아치 서포트, 발 아치를 서포트하는 기술을 메인으로 내세운 것이 지금의 뉴발란스입니다. 아무래도 굉장히 오래됐다 보니까 사실 좀 올드한 이미지가 있었는데 최근 뉴발란스가 러닝 붐에 힘입어서 그리고 기술 혁신에 힘입어서 굉장히 브랜드 이미지를 아, 개혁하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자, 이제부터 순서대로 나오는 순서대로 어, 정보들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는 뉴발란스 SC 엘리트 버전 사의 새로운 컬러입니다. 야, 너무나 예쁜 민트색 컬러가 아, 지금의 이 기하학적인 엘리트 사에 굉장히 조화롭게 어울리는 게 느껴집니다. SC 엘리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팬층이 많죠. 이유하거니와 제가 이건 감히 단언할 수 있지만 발볼러들의 희망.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러닝에 입문하시고 굉장히 다양한 러닝화를 찾아보시고 뭐가 좋다더라 저가 좋다더라 알아봤지만, 내가 만약에 발볼러다 하시는 분들께서 발볼 넓은 최상위 레이싱화? 사실 선택지가 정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일반적인 트레이닝화들은 발볼러들을 위한 와이드 모델이나 투 이, 포 이, 이라는 건 이제 발볼 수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런 모델들을 내는데 정작 가장 최상위 레이싱화, 예를 들면 뭐 알파플라이나 베이퍼플라이, 아디오스 프로 쓰리 같은 모델들은 발볼러들을 위한 모델이 따로 나오지 않았어요. 아, 너무 아쉬운데 이 뉴발란스의 SC 엘리트 버전 사는 투 이 모델이 같이 나오죠.
너무나 호감이 가는 요소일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한국은 당연하지만 아시안 핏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대부분 아시아인들의 발볼이 조금 뭉툭하고 넓은 요, 그런 <laughs> 어, 족형이 많은데, 그거를 multi width라고 뉴발란스 측에서는 표현을 하는데요. 어, 다양한 발볼러들을 다 허용할 수 있도록 아, 이렇게 발볼 모델을 내는 거의 유일하다 싶은 레이싱화 중에 하나였죠. 이 모델이 이렇게 신규 컬러로 칠월 오일에 발매가 되고, 온라인으로는 투이 모델 그리고 일반적인 발볼이라고 하는 D 모델 같이 온라인 발매가 되며, 아, 오프라인은 D 모델이 오히려 한국이다 보니까 D 모델은 일부 매장에만 들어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큰 매장 같은 데만 들어가겠죠. 거꾸로 투이 모델이 일반적으로 보급이 된다. 오프라인 매장에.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칠월 오일에 동시에, 어, 퓨어셀 프로펠 버전 파이브가 아, 발매가 됩니다. 어, 프로펠이라는 모델 생소하시죠? 음, 저도 사실 생소한 측에 속하는 신발 중에 하나였는데, 그래서 정보를 최대한 취합을 해본 결과, 어, 일공팔공 뉴발란스의 가장 대표 스탠다드, 아, 모델 중에 하나죠. 엔트리급 데일리 트레이너로 한다면은 일공팔공 혹은 뭐 팔팔공 정도가 있겠는데, 비슷한 느낌의 포지션입니다. 데일리 트레이너 하고요. 특징을 조금 살펴보면은 무게는 이백팔십 그램, 일공팔공보다 가볍습니다. 근데 힐이 삼십일 밀리미터입니다. 오히려 일공팔공보다는 조금 더 낮는데 여기에 힐 드랍이 조금 더 낮죠. 육 밀리미터입니다. 기울기가 좀 덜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특이한 게 티피유 플레이트라는 게 들어갑니다. 가운데 부분에. 카본은 아니지만 반발력을 형성시켜주는 외부 수단 중에 하나로서 얇은, 어, 합성 소재가 들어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얘는 조금 더 일공팔공보다는 속도를 올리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모델이죠. 그렇다고 막 엄청난 속주용 모델이라고 하기는 애매하지만, 그럼에도 어느 정도 일공팔공보다는 더 경쾌한 러닝을 할 수 있는 모델인데, 가격도 일공팔공보다 좀 더 싼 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이거는 외부적인 평가로 인해서 전작까지는, 버전 사까지는 내전러들, 발이 좀 안쪽으로 회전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다라는 평 또한 있었습니다. 내전이 있으시고 적당한 데일리 트레이너화 신으시, 어, 원하시는 분들에게 또 선택할 수 있는 하나의 요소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칠월 오일에 발매되는 신발들 두 종을 알아봤습니다. 에스씨 엘리트의 새 컬러와, 어, 퓨어셀 프로펠 버전 파이브를 알아봤는데요. 자, 이제부터가 본격적이죠. 여러분들 사실 이것들을 기대하고 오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SC 페이서 버전 투와 SC 트레이너 버전 쓰리의 발매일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페이서, 아, 조금 생소한 모델이죠. 이것도 얘는 십이 일에 발매가 됩니다. 트레이너 버전 쓰리 팔월 이일에 발매가 됩니다. 오피셜 정보입니다. 자, 페이서부터 어떤 신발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좀 디자인적도 그렇고 뭔가 굉장히 날렵해 보이는 게 조금 보이실 텐데요. 굳이 비슷한 신발을 찾는다면 아디다스의 타쿠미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단거리 용도의 어, 굉장한 추진력과 어, 반발력을 제공해주는 그런 포지션의 신발입니다. 음, 무게는 이백십사 그램, 경량화 중에 하나죠. 이, 예, 요즘에야 막 백 그램대 이제 런닝화들이 나오기 시작하지만, 아, 그런 런닝화들 제외하고서, 어, 굉장히 가벼운 편에 또 속하는데, 힐 높이는 <laughs> 아까 말씀드린 타쿠미센과 같은 삼십삼 밀리미터, 원에 비해서 많이 높아진 편이긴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midsole 소재를 아예 백 퍼센트 페바 소재로 바꿨습니다. 더 이제 반발력을 집중하겠다라고 어, 다짐한 게 느껴지고요. 경량을 더 이 부분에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본은 이제 에너지 아크 카본, 이제 뉴발란스의 독자적인 카본 플레이트 기술이죠. 그게 들어가면서 어, 어퍼 네이밍이 좀 특별했습니다. Engineered Air Mesh Upper. 딱 봐도 뭔가 통풍에 우리가 엄청나게 신경을 썼다라고 느껴지는 게 느껴지는 네이밍인데요. 뭐 제가 실물을 보고 지금 드리는 말이 아니기에, 그리고 아직 페이서 투에 제대로 된 뭐 해외 리뷰 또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뭐 통기성이 무조건 좋겠습니다라고 말하기는 그렇지만, 네이밍을 이렇게 변했다는 건 분명히 어쨌든 개선 요지가, 개선을 했던 게 있다라고 느껴지는데, 근데 여기서 사실 브레이크가 딱 걸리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무엇이냐? 가격입니다. 타쿠미센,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지금 뉴발란스 측의 정보를 들어서 뉴발란스에 웬만해선 좀 좋게 말씀드리고 싶어도 진지하게 가격이 좀 너무 비쌉니다. 타쿠미센 이십만 구천 원 정도죠. <laughs> 페이서 투 이십육만 구천 원입니다. 웬만한 레이싱화 가격인데, 물론 이제 이, 요즘에 레이싱화는 가격이 많이 올라가서 삼십만 원까지도 올라갔죠. 아, 근데 이십오만 원이 넘어간다. 게다가 이제 단거리 전용 신발인데 그 정도로 기술력에, 어, 그냥 좀 자신이 있는가라는 생각이 드는 가격 책정입니다. 어, 신어보신 그 마케터분의 말씀으로는 단거리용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추진력이 느껴지는 것과 더불어서 안정성이 떨어지면 어떡하나 걱정했는데 그 안정성이, 뉴발란스 특유의 안정성이 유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SC 엘리트 버전 사도 아까 말씀드린 건 뭐 발볼 얘기만 했지만 레이싱화 중에 안정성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다라는 평들을 대부분 해주셨는데, 이 레이서 또한 단거리화임에도 불구하고 안정성이 높다라는 게 특징으로서 음, 조금 단거리 자기가 주로 하시는데 십 킬로미터나 하프 이하로 하시는데, 어, 좀 안정성 좋으면서도 반발력이 좋은 신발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선택해 봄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 있습니다. SC 페이서 버전 투였고요. 자, 그리고 이 신발을 사실 제일 기대를 하고 계실 겁니다. 다 알고 있습니다. 저도 기대 중이에요. <laughs> SC 트레이너 버전 쓰리, 팔월 이일에 발매되는 버전 쓰리는 자, 전작과 비교가 중요하겠죠. 무게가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아, 남성 사이즈 기준으로 한 십육 그램 정도 가벼워졌고요. 힐 높이와 힐 드랍은 그대로입니다. 사십 밀리미터 full stack, 가장 높은 스택에서, 어, 힐 드랍도 육 밀리미터 정도. 어, 그리고 midsole도 똑같은 퓨어셀, 페바 소재인데, 어, 좀 더 밀도를 높였다고 해요. 반발력을 조금 늘릴, 늘릴, 늘리려는 <laughs> 액션을 좀 취한 것 같은데요. 거기에서 개선된 것이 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량도 됐지만 여기 어퍼가 어, 착용감을 올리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서 신기술이 또 들어갔다고 한, 합니다. 팬텀 Fit Mesh upper라고 하는데요. 굉장히 뭐 이거는 사실 지금 나오는 모든 러닝화들이 굉장히 뭐 인체공학적으로 발을 잡아준다느니 이런 말은 항상 하지만, 이렇게 신규 네이밍을 붙인 아까 <laughs> 말했던 에어메쉬 어퍼 뭐 이런 거와 비슷하게 팬텀 핏이라는 것 자체로 뭔가 굉장히, 음, 발, 어, 발등을 굉장히 쾌적하고 편안하게 잡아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이거는 해외 리뷰에서도 어, 어러, 어, 뭐 거론된 내용입니다. 굉장히 착용감이 편하다라는 말을 했는데요. 지금 요즘에 슈퍼 트레이너화들의 엄청난 인기가 지금 기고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SC 트레이너 버전 투는 정말 엄청난 인기를 가져갔었죠. 어, 단순 뭐 그 당시는 사실 디자인이 막 엄청 예쁘다 이것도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순 상품성 하나로서 그렇게 됐는데, 디자인 보시면 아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이 기하학적이면서도 밸런스가 잡힌, 그리고 이 딱 어울리는 색상 라인, 아, 굉장히 호감이 가는데, 가격은 아쉽게도 버전 투에서 만 원이 향상된 이십사만 구천 원으로 형성되었습니다. 음, 나쁘게 말하면 가격이 올랐고, 그나마 좀 좋게 말하면 슈퍼블라스트와 <laughs> 동일한 가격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카본이 안 들어간 슈퍼블라스트를 선택하느냐, 조금 더 높은 카본이 들어간 SC 트레이너를 선택하느냐, <laughs> 뭐 이런 식으로 좀 저울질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발매 시기가 한 달 차이가 난다는 것 좀 잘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제품 발매 정보는 여기까지인데 이제 또 뉴 컬러들이 발매가 되는데요. 이제 올해 초에 에스씨 엘리트와 더불어서 나와서 인기를 나름 가져갔던 레벨 버전 사의 신규 컬러 두 종이 나옵니다. 블루 컬러와 그린 컬러가 나오는데요. 아, 둘 다 이 파스텔 톤으로서 지금 가져가는 패밀리 룩의 통일성에 위배되지도 않으면서 잘 어울리고 예쁜 것 같아요. 제가 단순 정보 받았다고 좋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제 미적 기준에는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이 기하학적인 디자인에 강한 비비드한 컬러를 좀 썼으면은 너무 강해 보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런 파스텔 톤 컬러를 쓰니까 좀 더 무난하면서도 패션적인 그런 가치까지 올라가는 그런 개인적인 인상을 받았습니다. 이건 제 주관적인 평가니까. 당연히 어, 나는 저거 별론데, 얘기 좀, 지금 좀 커뮤니티 같은 데 찾아보면은 민트 컬러 별로다, 민트 컬러 말고 안 나오냐 <laughs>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어, 그렇게 호불호가 있는 건 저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와, 이건 저는 진짜 정보 전혀 없었는데 어, 놀랐습니다. 아까 방금 말씀드린 레벨 사의 신규 컬러 두 종은 사실 미국에선 이미 발매가 됐습니다. <laughs> 근데 이 컬러들 핑크팩이라는 컬러가 나옵니다. <laughs> 구월 중에 나오게 되고 정확한 일자까지 픽스는 안 됐지만 구월 중에 나오는 건 확실하다 하고요. 우선 확정된 건 두 종, 에스씨 엘리트와 아, 그리고 레벨, 이 두 종에 대한 핑크팩이 공개가 됐는데 <laughs> 너무 예쁩니다. 여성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일부 튀는 거 좋아하시는 남성분들도 굉장히 <laughs> 좋아할 것 같은 컬러입니다. 어, 굉장히 도전적인 컬러지만 이것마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비비드한 컬러보다는 파스텔 톤으로 가져감으로써 어, 패밀리 룩을 유지하는 노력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그 레이서와 트레이너, 그러면은 그 얘네들은 색상 뭐 다른 게 지금 안 나오냐 하실 수 있는데 아쉽게도 페이서와 트레이너는 민트 컬러 한 종으로서밖에 안 나오는데, 지금 말씀드린 모든 신발들이 너무나 저희들에게 기분 좋은 소식 중에 하나는 투이 모델과 디이 모델이 같이 나온다는 사, 사실입니다. 일부 모델들은, 여성 모델은 투이 모델이 안 나올 수 있다고도 하는데 남성 모델들은 전부 다 투이 모델과 디이 모델이 같이 나온다고 하니까 굉장히 좀 희망적이고 고무적인 얘기인데요. 사실 지금 러닝화 기술이 너무나 좋아져서 웬만한 브랜드의 제품들이 다들 너무나 좋다, 아, 요즘 이게 좋고 저기 브랜드가 좋고 한다 하시는데도 너무나 아쉬운 포인트가 그거죠. 발볼. 특히 제가 지금 최근에 또 소개드렸었던 푸마 시리즈, 디비에이트 시리즈가 발볼 이슈가 다른 상품성 너무 성능 너무 좋은데 발볼 때문에 라고 아, 좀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분들을 좀 많이 뵀는데, 뉴발란스의 이런 발볼에 대한 이 제공 하나만으로도 저는 굉장히 지금 한국 러너들에게는 상당히 기분 좋은 요소로 작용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근데 트레이너나 페이스 같은 게 살짝 시기적으로 아쉬운 타이밍에 나오는 건 맞지만서도 그럼에도 그만큼 준비를 했겠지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뉴발란스의 신제품 소개는 아, 말씀드린 대로 이 정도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 이제 말씀드린 대로 뉴발란스에 대한 정보를 한 다음 주 정도에 또 굵직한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까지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